런던은 템즈강을 중심으로 발전한 전형적인 수변도시입니다. 런던 템즈강은 평균 강폭이 약 이백육십오 미터이며 런던 브릿지, 타워 브릿지, 빅벤 등 세계적인 관광 명소들이 템즈강 주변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템즈강 자체가 런던의 문화를 상징하는 명소입니다. 런던은 대부분의 관광지와 주요 시설들이 템즈강 북서쪽에 위치했습니다. 특히 템즈강을 중심으로 남쪽과 북쪽의 불균형은 경제, 사회, 문화 등 여러 측면에서 불평등을 초래했습니다. 런던시는 상대적으로 낙후된 템즈강 남쪽 지역을 활성화하기 위해 밀레니엄 프로젝트를 추진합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영국 정부는 밀레니엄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총 사업비 이억 이천만 달러, 한화 삼천백오십억 원을 들여 이십 년 동안 버려졌던 템즈강변의 뱅크사이드 화력발전소를 테이트 모던 미술관으로 개조했습니다. 국제공모전을 통해 선정된 스위스 출신의 건축가 헤르조그와 드메로는 화력발전소의 외관을 팔십 퍼센트 이상 보존하고 내부를 새롭게 단장해 세계적인 문화공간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미술관의 주 출입구이자 다목적 홀인 터빈홀은 템즈강변 산책로와 자연스럽게 이어져 방문객들을 맞이합니다. 무료로 입장할 수 있기 때문에 누구나 편하게 미술관을 이용합니다. 건물 서쪽 테이트 모던 가든과 밀레니엄 브릿지와 연결된 테이트 커뮤니티 가든은 휴식을 위한 수변 공간입니다. 건물 가운데 원래 발전소용으로 사용하던 높이 구십구 미터의 굴뚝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밤이면 등대처럼 빛을 발산하도록 개조하여 테이트 모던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테이트 모던은 이천 년 오월 개관 첫 해만 오백이십오만 명이 방문했고 연간 육백만 명이 방문하는 세계적인 랜드마크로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이천 년 유월 개통한 밀레니엄 브릿지는 영국 최초의 보행자 전용 다리입니다. 템즈강 북쪽의 세인트폴 대성당과 남쪽의 테이트 모던을 십 분 내외 도보권으로 연결했습니다. 오랫동안 단절된 템즈강 남쪽과 북쪽을 하나로 통합하는 출발점으로 하루 평균 만 오천 명, 연간 오백오십만 명이 다리를 이용합니다. 이천 년 삼월 개장한 런던 아이는 템즈강변 남안에 위치한 대형 관람차입니다. 높이 백삼십오 미터, 원반 직경 백이십 미터인 런던 아이는 유럽에서 가장 높은 대관람차로 매년 삼백오십만여 명의 관광객이 방문합니다. 런던 템즈강은 밀레니엄 프로젝트를 통해 수변 공간에 새로운 랜드마크가 생기면서 주변에 쇠퇴했던 공간들도 차례로 활성화됐습니다. 테이트 모던과 밀레니엄 브릿지는 런던의 지역 불균형을 해소하는 중추적 역할을 했으며 많은 관광객을 이끌었습니다. 밀레니엄 프로젝트 이후에도 템즈강 남쪽을 중심으로 한 수변 공간 확대 사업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이천이 년 칠월 문을 연 런던 시청은 오로지 걸어서만 접근할 수 있도록 주변 전체를 완벽한 보행 친화형 수변 공간으로 구축했습니다. 런던 시청을 중심으로 템즈 강변에 넓고 편안한 산책로와 공공공간, 휴식공간이 조성됐습니다.
영국 정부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템즈 게이트웨이 프로젝트를 추진했습니다. 템즈 게이트웨이는 런던시 동쪽부터 북해와 만나는 템즈강 어귀까지 약 칠십 킬로미터 길이의 수변 공간 지역입니다. 런던 서쪽에 비해 상대적으로 낙후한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하고 삶의 질을 개선하기 위해 총 사업비 구십억 파운드, 한화 십사조 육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템즈 게이트웨이는 고부가가치 산업 인프라를 구축한 글로벌 경제지구로 발전하였습니다. 이 지역의 생태 환경도 쾌적하게 개선되었으며 시민들의 수변 공간 활용도 증가했습니다. 밀레니엄 프로젝트를 통해 새롭게 탄생한 템즈강 랜드마크에는 매년 천만 명 이상이 방문합니다. 테이트 모던은 연간 육백만 명이 방문하여 대형 박물관을 넘어 런던에서 가장 인기 있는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밀레니엄 브릿지는 한 해 오백오십만 명이 이용해 런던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왕래하는 보행로입니다. 런던시는 밀레니엄 프로젝트부터 템즈 게이트웨이 프로젝트를 통해 템즈강을 따라 거대한 수변 복합 공간을 조성하고 주변 일대를 활성화했습니다. 덕분에 이들 수변 공간은 친환경, 역사 유산 공간으로의 변화뿐만 아니라 새로운 레저, 관광, 휴식 공간으로 재탄생하였습니다. 런던 템즈강은 도시 수변 공간 개발 사업의 모범 사례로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